운동화 한 켤레 후다닥 신고 문 밖으로 달려나가면 당신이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자유. 작년에 런데이를 시작하고 달리기의 묘미를 알았다. 한동안 매일매일 열심히 달리다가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달리기를 멈췄었다. 어느새 봄이 왔고 요즘 다시 달리기를 시작했다. 예전에 산책을 하며 열심히 달리는 사람들을 보면 늘 궁금했다. 저 사람들은 어떤 이유로 저렇게 열심히 달릴까? 달리기라는 것은 특별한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다. 생각만 해도 달리기는 힘들게 느껴졌고 숨이 막 차오르는 기분이었다. 그래서 선뜻 나도 달려봐야겠다는 마음을 먹지 못했다. 그런데 런데이라는 앱을 알게 되고 달리기에 대한 편견과 두려움이 깨졌다. 더도 덜도 말고 딱 1분만 달려보면 된다는 것이었다. 고작 1분이라면 나도 해볼 수 있겠다 싶었고 그 1분의 달리기는 내게 엄청난 자신감을 안겨줬다. 달리기도 그저 그렇게 한 발을 내딛는 것으로 시작하면 되는 것이었다. 그리고 내 몸과 마음이 반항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조금씩 점차 달리는 시간을 늘려가면 된다. 멋진 복장이나 그 어떤 장비도 필요 없다. 그냥 편한 운동화를 신고 언제 어디서든 달리고 싶을 때 달리면 된다. 새벽이나 오전 달리기는 몸이 뻐근하고 정신이 멍하긴 하지만 스스로가 좀 멋지게 느껴지고 하루를 주도적으로 보낼 수 있는 긍정의 에너지를 꽉 채울 수 있다. 오후 달리기는 해질녘 노을이 정말 황홀하게 느껴진다. 아름다운 자연이 온전히 나를 위한 선물 같아서 감사함으로 마음이 충만해진다. 저녁 달리기는 선선한 바람이 좋고 꿀같은 저녁 시간에 술을 마시거나 저녁을 거하게 먹으며 나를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달리는 자체로 위로받아서 좋다. 달리기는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며 더 잘 달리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 온전한 나의 시간이고 나 자신과의 싸움이다. 어제보다 조금 더 달리면서 정신력과 체력을 단련해 나가는 것이다. 하지만 너무 지치거나 힘들 때는 쉬면 된다. 달리는 속도를 늦추거나 달리는 시간을 줄이는 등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다. 모든 것이 내 마음대로이고 내 자유이다. 그저 나는 달렸을 뿐인데 자신감과 자존감이 올라가고 행복감과 감사함으로 마음이 충만해진다. 그리고 건강한 습관의 확장이 일어난다. 때로는 즐거운 마음으로 또 어느 날은 귀찮아서 꾸역꾸역 달리기를 하러 나가지만 언제나 달리고 나면 개운함과 성취감이라는 보상이 주어진다. 달리고 나서 땀을 흠뻑 흘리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 가장 행복한 순간, 최고의 보상 타임이다. 앞으로도 나는 나만의 페이스로 달릴 것이다. 쉬어가도 괜찮다. 느리게 가도 괜찮다. 넘어져도 괜찮다. 나는 내가 언제든 다시 달릴 수 있다고 믿는다. 나는 행복하기 때문에 달리고 달리기 때문에 행복하다. 이 과정을 통해 가장 순수한 나를 만난다. 달리기를 통해 사람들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된다. 리브데이 식구님들, 오늘도 함께 달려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우리 존재 화이팅!